바로 이어서 후반쟁을 맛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어, 이것도 살짝 애매한데? <laughs> 애매하게 줬죠? 이런. 음, 이렇게 해서 있는 거 쓰고 콤보 만들어서 필요 없는 거 올려줍니다. 올려주고 아우, 나이스! 나이스! 일단 프로스 오빠 해주고 시작할게요. 조금 더, 어우, 이렇게 해서 파란색 필요해. 이렇게 특수 skill up을 해주고, 어우, 준 오빠 보내줄게요. 어우, 좋아. 어우, 모자란데? 파란색? <laughs> 어우, 이렇게 해서 살리고 우리 파란색 퍼즐. 어우, 특수 스킬로 살아난 겁니다. 이 자르니언으로 한껏 연약하게 만들어주고, 어우, 좋아. 좋고, 매우 좋고. 요렇게 해서 밑에서부터 아껴서 써줍니다. 어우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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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밑에 있던 파란색이 올라오고 있어. 이렇게, 이렇게. 어우, 얼마, 아, 나이스! 소환수. <laughs> 소환수 좋죠? 깃이 남았는데 갈 데가 없습니다. <laughs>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야! <laughs> 야, 나 빨간색 최강 데리고 왔는데, 야, 퍼즐을 이렇게 주냐? <laughs> 아, 나 진짜. 음, 일단 이렇게 해서 필요 없는 거 올려주고, 이렇게 좀 더, 좀 더. 어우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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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번은 버티죠? 이렇게 해서, 오케이. 음, 괜찮아, 괜찮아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키를 채워주고 연약하게 만들어줍니다. 좀 더 올라, 어, 그렇지, 좀 더. 빨간색이 많이 올라와야 되는데, 아.
이렇게 해서 일단 키리를 <laughs> 채울게요. 아, 왜 누루 언니를 때려? <laughs> 진짜. 참새도 아직 못 불렀는데 살리고 밀바빠 걸어주고 이렇게 해서 콤보 빨간색! 그렇지, 빨간색. 너무 쬐끔 준다 근데. 이렇게 해서 아, 나 카간 오빠 한 번만 쓰면 진짜 아, 박살 나는데? 이렇게 어우 비비카. <laughs> 참새를 드릴게요. 카간 오빠 옷 벗겨왔죠? 어우, 이렇게 빨간색, 파랑색 이렇게 해서 파란색. 와, 야, 어, 그렇지, 빨간색. 아우, <laughs> 밀고 오빠 해주고 이렇게 해서 센터 뚫고 가야 돼. 센터라도 뚫겠어요. 센터 뚫고 가야 되니까 살리고 이렇게 해서 비비카가 잡고 카간 오빠로 다시 때려줍니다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조금 더 그런 색깔 아니야. <laughs> 와, 사르타나 진짜 너무 열일한다. 이렇게 해서 안돼, 헤임달 차면! <laughs> 일바 오빠 해주고 화려하게 올리면 콤보가 터졌고, 아니, 빨간색이 너무 조금인데? 야, 씨. 이렇게 해서 초록색 올리니 빨간색, 빨간색. 와. <laughs> 여기 다시 오겠습니다. 아, 안 되겠어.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! 하, 노란색 많이 줬고, 음, 파란색을 많이 줘야 되는데. 자, 이렇게 해서, 그렇지, 파란색 좋고, 음, 이렇게. 아우, 한 타일이 모자라네?
이렇게 올려붙일게요. 노란색 올려서 미스트, 미스트, 미스트 쓰고 가야 돼. <laughs> 어우, 좋아. 콤보 좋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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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우, 핸들 잡았습니다. 질라레이 해주고 화려하게 올려줍니다. 올리고 조금 더. 어우, 나이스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이렇게 해서 마나를 묶어주고 마무리 가죠. <laughs> 미스트부터 질라레이, 사파이어. 아우, 좋습니다. 어우, 씨. 이야, 아이씨, 알겠다는 겁니다. <laughs> 잡았죠? 이렇게 해서 후반쟁을 맛봐보았습니다. 점수를 보시면 오! 이백팔십사 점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끝!